네, 뭐 이분 찾아가고 싶다. 눌러보세요. 그러면 아무나 손가락이 되면은 눌러지는 거예요. 눌러주면 그 사람 거로 가잖아요.
이웃 추가하는 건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네. 이유 어떤 거요?
제가 선생님하고 이웃이 돼 있거든요.
네네.
거기서 검색해가지고 제가 1번에 있나 2번에 있나 한번 제가 찾아보려고 그러거든요. 선생님 하도 많으시니까 못 찾겠으니까 검색하는 방법이 없나요?
네. 근데 그거는요. 이제 어디에 들어있냐면 제가 아까 여기 이웃 추가시키게 되면은요. 제가 이제 허락을 하게 되면 제가 왜 이 두 개를 만들어 1번, 2번을 나눠놨냐면요. 1번은 꽉 찼어요.
예.
다시 이제 얘네가 더 이상 받아줄 수 없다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그래서 제가 친구 그룹을 또 하나를 만든 거죠. 에클레시아 두 번. 두 번째에다가 다시 넣거든요. 두 번째도 거의 꽉 찼어요. 그럼 제가 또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에클레시아 3번 그룹 이렇게 만들어서 그 분들을 관리를 하는 거예요. 저는요, 로그인을 하면 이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많아서 이거를 그렇다고 제가 다 관심 두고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많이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내려보면서 정말 제가 봐야 될 사람들은 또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보면서 그 사람을 눌러서 그 사람 걸 잠깐 들어가서 뭐 어쩌고 저쩌고 또 인사도 좀 하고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이런 관리를 여러분이 이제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엄청 사실은 바쁘지요. 그렇지 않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좀 포장해서 잘 내놔야 되잖아요. 내놓으려고 하면 아무 글이나 막 써서는 되지 않죠. 그러니까 뭔가 공감이 되고 이렇게 좋을 수 있는 거를 제가 그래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라고 하는 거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한테 좋은 거. 근데 제가 여기 서초동을 이렇게 보면은 옆에 우면산이 있잖아요. 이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제 운동 삼아 매일 가시잖아요. 그럼 가면서 오늘 환경을 봐서 멋진 거 있다 하나 찍고 몇 개 찍어요. 그리고 오늘 하루에 대한 시작에 대한 우면산 산행을 글을 쓰신다든지 이거를 매일매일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게 쌓이면 뭐가 나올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것만 나오죠. 제가 처음에 <laughs> 이제 저는 이제 뭐를 했냐면 유치원에 이제 제가 이 컴퓨터 이런 그 알고리즘 교육이라 그래요. 유치원 애들은 원래 이제 코딩 교육이라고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 코딩은 뭐냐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걸 코딩이라고 그래요. 언어를 바꿔서 쓰는 거. 근데 코딩 언어가 전부 뭘로 돼 있어요? 영어로 돼 있어요. 한글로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 유아들한테, 어린이들한테 코딩 교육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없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코딩 교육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코딩 교육이 아니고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죠. 알고리즘은 게 뭐예요?
분석하고 이야기를 어떻게 어떻게 시작해서 끝이 어떻게 날 거라는 이런 시나리오를 쫙 만들어주는 걸 알고리즘이라고 그래요. 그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뭐가 생기는 거예요? 코더가 코딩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번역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뭘로? 컴퓨터 언어로. 우리가 소통하려고 하니까 컴퓨터랑 나랑 소통을 해야 되는데 이놈은 영어밖에 몰라. <laughs> 우리는 어떻게 한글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우리말을 쓰고 있는데 이놈은 전혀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알고리즘은 한글로 짤 수 있지만 코더는, 번역해주는 사람은 이거를 받아서 컴퓨터한테 영어로 타타타타 쳐줘야만 얘가 이해를 해요. 그걸 코딩이라고 하는 거예요. 코더는 그 코딩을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유아들에게 뭐를 해주냐면 오늘 주제가 하나 딱 정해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12간지 만약에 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정초에 뭐 이렇게 하죠. 그럼 12간지에 대한 그 애들한테 12간지가 뭐다라는 거를 설명해 주려고 하면 그걸 코딩으로 하자고 하면 쉽게 어떻게 얘기를 하겠어요? 12간지가 생긴 이야기부터 이야기로 쭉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야기를 풀어준 거 하고 그 다음에 애들이랑 뭐를 해주는 거냐면, 그럼 이거를 가지고 애들한테 인지시킬 수 있는 뭔가를 생각해내려고 하면 그 다음에 뭔가를 생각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만든 건 뭐냐면 이야기를 만들어서 애들이랑 뭔가 하나를 만듭시다 그래요. 그래서 12간지에 관계된 요번에 호랑이 띠니까 호랑이에 관계된 걸 뭐 머리띠를 하나 만들어요. 애들한테 전부 이제 머리띠를 자기가 디자인해서 오려서 붙이고, 애들이 오감놀이라고 하잖아요. 붙이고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요. 그래서 머리를 이제 화관처럼 하나씩 다 썼어요. 그리고 가지고 신나게 놀아요. 근데 걔가 그 머리띠만 컴퓨터에 딱 대면은 뭐라고 하겠어요? 타이거. 뭐 이렇게 영어로 막 나와주고 우리말로 호랑이 뭐 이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 스마트펜으로 호랑이 쓰면 호랑이라고 써지고, 요건 누가 하냐면 제가 프로그램을 하는 거고요. 애들은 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컴퓨터한테 와서 머리를 띡 대면은 컴퓨터가 어떻게 해요? 호랑이 영어로 만들어 놓으면 타이거 뭐 이렇게 하고, 펜을 쓰고 싶어. 그럼 와서 호랑이 이렇게 써요. <laughs> 이렇게. 이건 이제 프로그램 제가 만들어서 유치원에 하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렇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이제 넣어주는데, 시간이 사실은 유치원을 가면은요, 끝나는 시간이 대부분 1시 정도면은 유치원 수업은 끝이 나요. 그러니까 1시 이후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인천을 간다든지 뭐 수원에 어디를 간다든지 그러면 1시 이후에는 시간이 많이 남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한 게 그냥 스마트폰으로 수원에 가서 화성을 막 찍어요. <laughs> 그러고 와서 이제 이 블로그를 막 쓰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게 화소가 이렇게 스마트폰의 한계가 내가 찍고 싶은 모양이 덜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날, 아, 이게 안 되겠다. 이게 아까우니까 카메라를 사야 되겠다. 카메라를 샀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다 찍어갖고 왔어요. 제가 이제 교육하는 장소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게 바로 이제 뭐냐 하면 그라폴리오라는 게 있어요. 네이버에. 네이버에. 그라폴리오는 뭐냐면 사진, 그림, 그 다음에 음원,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서로 이제 소통하는 거예요. 그걸로만 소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블로그에다 뭐를, 그 그라폴리오는 속에 이제 그 전에는 포토 갤러리라는 게 있었어요. 포토 갤러리. 그 포토 갤러리는 사진만 집어넣었어요. 사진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게 한정이 져놨잖아요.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laughs> 야, 나도 그림인데 너 꼭 그렇게 이렇게 딱 구분 사진하고 이게 할 필요가 있냐? 이래서 사진 동호회들이 이제 전부 뭘로 바뀐 거냐? 그라폴리오 해가지고 합병이 된 거예요. 그 사진, 그림, 음원 이런 것까지 다 붙여가지고 자간 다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라폴리오로 다시 이제 합병이 됐어요. 근데 그때 그 사진들을 올렸는데 그게 공교롭게도 몇 번 가서 찍지 않았는데 대상을 탔어요. 걔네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하루에 올라오는 건수가요, 어마한 숫자의 사진들이 올라와요. 근데 그 중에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을 뽑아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한 달에, 이번 달에 포토라는 게 하나 딱 정해져요. 그건 이제 한 편이 1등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주목할 시선, 뭐 이런 거, 준에 대한 거죠. 이렇게 해서 한 세 건을 뽑는데 그게 딱 됐어요. 그래서 순간, <laughs> 이거, 이게 뭐지? 나는 카메라를 <laughs> 찍어본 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정말 전문가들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자꾸 생기더라고. 그러면 처음에 이제 기본적인 카메라 렌즈로 담았는데, 쭈구리. <laughs> 그러면 망원 렌즈 사야 되고. <laughs> 그래서 카메라 장비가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뭐가 딱 됐냐면 서울시에서 요번이에요. 서울 한양도성 치시면 아마 나올 텐데 그 한양도성에 요번에 그 전시회를 했어요. 서울시에서. 근데 거기서 초청을 받았어요, 제가. 제 사진을 딱 보니까 당신 이 사진 너무 요번에 우리 이게 전시회를 하는데 초청을 해서 당신 작품을 좀 이렇게 전시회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케이 했어요. <laughs> 그래갖고 남산에서 전시회를 한번 했어요. 그게 12월 달에 했거든요. 그 다음에는 뭐가 생겼냐면 얼마 또 안 됐는데.